매달 구독자분들 선착순 삼백 명 프리미엄 컨설팅으로 도와드립니다. 첫째, 지금까지 쌓은 누적 데이터로 삼백 분 모두 총 월 삼백오십만 원 보장합니다. 둘째, 급하신 분들 우선순위로 일 대일 상담 및 프로젝트 진행해 드립니다. 셋째, 말로만이 아닌 경제적인 부분 실질적으로 제가 책임져 드립니다. 엔트리 일 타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오늘도 상위 일 퍼센트 분석법 가지고 왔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강의는 뒤로 가면 갈수록 아주 충격적이고 중요한 연간 메타값 접근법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으로 진행된다는 점 미리 강조드리겠습니다. 강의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지금 이 타이밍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는 파워볼 흐름에 대한 데이터의 결과값을 고수분들보다는 더 정밀하게 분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것은 노력의 문제이지 결정적인 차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결정적인 차이는 마인드 컨트롤에 있고 그 다음 특징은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삼국지를 보시면 제갈공명 같은 경우에도 항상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생각하기 때문에 기발한 아이디어로 싸우는 겁니다. 여기에서 바로 결정적인 차이가 발생하게 되죠. 바로 파워볼의 메타값 그 자체를 이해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입니다. 메타값을 이해한다고 하는 것은 파워볼 전체 흐름을 볼 줄 알고 특정한 고정관념에서 자유롭게 사고하는 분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파워볼을 분석하실 때 파워볼 홀짝, 파워볼 언더오버, 일반볼 홀짝, 일반볼 언더오버 이렇게 네 개의 구간을 단일 구간으로 나누어서 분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게 네 개의 구간을 각각 단일 구간으로 분리한다면 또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전체 메타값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아직도 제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제가 사진을 보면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일반 볼 앞 홀자 구간입니다. 보시면 장줄이 열다섯 번 연속으로 길게 출현하였고 그 뒤로는 삼 일 삼 일과 같은 낮은 줄 그림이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현재 이십 회차 홀의 장줄의 긴 흐름에 서 있을 때 앞으로 오 수 정도를 어떤 식으로 경기를 예측하겠습니까? 파워볼의 구간 메타값을 알고 있으신 분들은 지금까지 역사상 파워볼 열다섯 장줄 이상이 거의 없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곧 짝으로 꺾이리라는 것을 예측하게 됩니다. 그게 일, 이 턴 이내에서는 예측을 하는 것이 좀 힘들지만 보통 오 턴 이내에서는 장줄이 꺾일 것이라는 것은 아주 높은 확률로 예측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파워볼 역사상 이십 장줄이 등장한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십이 회차부터는 짝의 비율이 많은 짝 대세 구간이 등장하게 되죠. 보통 중수나 고수분들은 이런 식으로 꺾이는 쪽으로 배팅 예측을 하게 되죠. 여기서 조금 더 발전된 고수분들은 한 턴 한 턴을 예측하지 않고 전체적인 비율로 배팅을 하게 됩니다. 즉 이십일 회차까지는 홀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이십이 회차에서 짝으로 꺾이고 나서는 짝의 비율이 더 높은 구간이라는 것을 알고 구간 전체에 짝으로 배팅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미적중하게 되는 경우에는 마틴 배팅으로 미적중을 커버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일반인분들이 하는 사고방식입니다. 같은 날 발생한 일반 볼앞 언더오버 구간입니다. 전체적으로 줄이 높이가 낮으며 투박스나 계단 데칼의 형태를 보이고 파란 공과 빨간 공이 비율이 거의 일 대 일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구간은 위에서 말씀드린 홀짝 구간과 연관이 있는데요. 아니 언더오버 구간을 공략하는데 홀짝 구간과 무슨 상관이 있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당연히 있으실 거라 합니다. 당연히 상위 일 퍼센트는 일반인 분들과 다른 생각을 하기에 상위 일 퍼센트인 겁니다. 홀짝 구간에서 초반에 긴 장줄이 나오고 비율 불균형의 대립 구간이 형성된 경우 언더오버 구간에서는 줄이 낮고 전체적으로 파란 공과 빨간 공의 비율이 균형적으로 펼쳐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것이 바로 연간 메타 분석법인데요. 한국에서 발생되는 경제 상황의 흐름을 예측을 하려면 일본이나 미국에서 중국에서 발생되는 상황을 예측을 하면 한국에서 발생되는 경제 상황도 더 잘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국제경제라서 경제가 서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한국 경제니 일본 경제니 그것을 국가 단위로 따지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구촌 전체의 경제 흐름으로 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다른 날 발생된 일반볼 홀짝 구간입니다. 역시 초반부터 장줄의 파티가 시작되고 있는데 그럼 높은 확률로 언더오버 구간에서는 줄이 낮게 깔리고 비율 불균형 구간보다는 비율 균형 구간이 전체적으로 형성되리라는 메타값이 나타나는 현상이 발생하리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역시 같은 날 발생하는 언더오버 구간입니다. 역시 제 예측이 정확히 맞아떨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런 흐름을 나타내는 경우 퐁당 배팅법으로 하다가 두 줄이 서서히 미적중일 때는 마틴으로 커버하고 두 줄 이후 다음 턴은 무조건 꺾기를 반복하시면 구간을 쉽게 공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말씀드린 이러한 패턴의 연간 메타값이 추론을 하면 다음 형태에서는 다른 방식으로도 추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파워볼의 애정만 가지고 계신다면 어쩌면 여러분들만의 새로운 연간 메타값을 찾아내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만의 맞춤형 강승부 구간이 하나 더 생겨나는 것이죠. 이상으로 상위 일 퍼센트 공략법인 연간 메타 분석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파워볼을 하실 때 자꾸 특정한 고정관념의 프레임에 갇혀서 파워볼을 분석하시려고 한다는 겁니다. 특정한 고정관념 없이 파워볼 그 자체를 메타값의 흐름으로 받아들이고 중립적인 시각에서 바라보신다면 더 좋은 결과값이 있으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순이었습니다.